음, 농현입니다. 자, 참외 농사의 전략은 순의 양을 줄여내는 게 이게 기술입니다. 순의 양을 줄인다. 이해가 됩니까? 자, 어, 저는 항상 이렇게 분류를 하는 걸 좋아해요. 자, 정식 날짜를 기점으로 이렇게 한번 나눠봤는데, 자, 십일월 십일에서 이십일, 십일월 이십일, 그리고 십일월 일일, 십일월 십일 이렇게 많이 나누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어, 수확 날짜 개념. 제가 계속, 어, 삼, 사, 오월에 맞춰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이렇게 따졌을 때 굳이 <laughs> 정식을 일찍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자, 일단은 뭐 각자의 방법론이니까. 자, 봐봐요. 자, 순의 양을 줄이려면 결과적으로 곁가지를 가지고 놀아야 돼요. 곁가지를. 음, 일찍 정식한 분들은, 정식하신 분들은 좀 순을 좀 많이 쳐올려 버리면 자동적으로 곁가지가 줄어듭니다. 요새는 큰 잎만 따고 곁가지를 좀 남기는 추세, 이런 쪽으로 많이 가시던데, 그래요. 뭐 그것도 방법론이니까. 자, 봐봐요. 어, 십일월 십일 일찍 하신 분들은 온도가 높기 때문에 생장이 더 빨라. 그렇기 때문에 마디를 더 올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정식. 요때 온도가 조금씩 떨어집니다. 이러면 이제 열에서 열두 마디까지 이렇게 올리면 되고, 자, 그 다음 이때는 여덟에서 열 마디. 여전히 잘 크는 농가는 좀 더 더 마디를 더 올려야 됩니다. 자, 못 크는 농가는 또 반대로, 어, 마디를 덜 올려야 되고, 요게 기준입니다. 자, 십이월 십일 이때는 너무 <laughs> 어 그렇게 막 그게 아니기 때문에 한 여섯에서 여덟 마디. 자, 어떤 분들은 네 마디 치고, 자, 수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음, 이왕이면 좀 더 더 마디를 올리는 게 낫습니다. 자, 그리고 수정 날짜. 어, 요즘 추세는 사십 일에서 정식하고 사십에서 육십 일 이렇게 계산을 해가 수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면 그럴 계산이면 굳이 시설을 좋게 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아닙니다. 어, 온도가 좋아졌고 시설이 좋아졌고 이 모든 것들이 좋아졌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음, 어, 통상적으로 마디를 좀 많이 올리면 자동적으로 수정 날짜는 delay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 일에서 한 삼십오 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너무 일찍, 어, 수정만 안 하면 된다 이거죠. 이해가 됩니까? 음. 제가 이렇게 수정 날짜는 적어놨지만 이게 온도라든지 순치는 방법에 따라 다 밀립니다. 음, 통상적으로 한 오 일에서 십 일 정도, 어, 편차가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거를 참고하시고. 자, 이거는 제가 십오 년 동안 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제 기준입니다. 절대, 어, 이게 정답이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음, 자, 보면, 자, 이렇게 수정, 요때 정식하면 대충 요렇게 이제 수정 날짜 잡힌다. 근데 이걸 더 delay 시키고 싶으면 마디를 좀 더 더 올리면 된다. 그러면 이게 더 delay 됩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자, 그리고 열매도 똑같아요.
아, 일찍 했기 때문에 아직 겨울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안 됐어. 동지도 안 지났고 아무것도 안 지났기 때문에 너무 수정을 많이 하면 안 됩니다. 항상 어, 첫 수정이야 엇가리는 순의 양을 잡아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두 개, 두 개, 이제 두세 개, 그리고 이제 늦게 하신 분들은 온도가 좋기 때문에 생장이 빨라. 그래서 이제 좀 더 더 많이 수정을 하는 겁니다. 이 모든 건 생장 속도랑 이제 순의 양, 이걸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엇가리도 똑같아요. 아, 배 대표 엇가리 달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순의 양이 증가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 달아야 돼. 안 달면 결국은 나중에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고 포인트가 어, 한 번에 많이 다는 느낌이 아니고 층층이 다는 느낌으로 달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자, 그리고 이제 어, 수확 날짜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은 통상적으로 요즘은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겨울이기 때문에 요 시기에 있는 분들은 좀 더 더, 어, 수확 날짜가 뒤로 처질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월 말에서 삼월 초 이때부터 아씨를 수확하면서 엇가리, 엇가리, 엇가리 이렇게 두 분리로 넘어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음. 이게 연속 착과랑 연속 수확인데, 그리고 이제 이게 이월 말부터 들어가야 돼요. 이게 좀 잘못됐네요. 자, 수정하면 되고, 아무쪼록 이게 큰 흐름입니다. 어, 어, 정식 날짜 여하에 따라 이제 수정 날짜 그리고 수확한 날짜 이게 얼추 겹쳐요. 겹쳐. 참외농사는 이월부터 시작해서 삼, 사, 오월에 터트리는 겁니다. 이걸 항상 기억하고 흘러가야 돼요. 그러려면 순의 양을 줄일 줄 알아야 됩니다. 이해가 됩니까? 음. 수정 시 아시참외 엇가리를 욕심내면 삼월 작황이 무너지고 사월 중순 넘어야 두분리가 수확이 가능해요. 만약에 말이에요, 일, 이월 달에 열매를 더 많이 달아버리면 삼월 순이 심하게 무너지고 오월이 되어야 두분리가 수확이 됩니다. 고로 일, 이월 열매 양에 대해서 꾸준히 좀 더 더 고민을 해야 돼요. 십이월, 일월은 겨울 재배입니다. 어, 이월 온도가 상승하면서 꾸준히 뿌리 순의 양을 증가시키면서 열매를 착과를 해야 됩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십이월, 일월은 겨울 재배이기 때문에 순의 양을 좀 더 더 줄여줘서 이제 지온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더 확보를 하고, 자, 이월 달에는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열매를 달아가면서 계속 순을 빼내야 됩니다. 그게 팩트예요. 자, 삼월, 오월 연속 착과가 되려면 결과적으로 십이월, 일월 순의 양을 줄일 수 있어야 된다. 자, 어떻게 하면 순의 양을 줄일 수 있느냐 이거죠. 음. 이게 참외랑 대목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들어갔네요. 자, 제일 먼저는 대목이에요. 대목. 대목을 조절할 줄 알아야 되고, 자, 그 다음 이제 정식 날짜를 굳이 일찍 할 필요가 없어요. 일찍 하면, 어, 겨울이 시작 전이기 때문에 좀 더 더 생장이 더 빨라집니다. 자, 그리고 정식 후 생육 속도 봐가면서 순을 몇 마디 칠 건지 이걸 고민할 줄 알아야 되고, 자, 물 주는 방법을 통해서 뿌리 컨설팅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온도, 보온부직포 더하기 터널 비닐. 자, 어, 이게 보온이랑 터널을 찝혀버리면 온도도 흔들지만 습도도 같이 흔들려요. 밤에 그게 살짝 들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온도, 습도가 다 바뀌는 거니까. 자, 그리고 습도 관리. 이건 다른 말로 환기죠, 환기. 아, 천장을 열어서 밖에 공기를 안으로 들어오게 할까, 순환을 시킬까, 이런 걸 통해서 생육 속도를 조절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소위 말해서 새벽에 가가 막 꺼지기 드는 분들 있잖아요. 같은 이론이에요. 음. 근데 그렇게 했을 때는 순간적으로 크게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어떤 이 차 피해가 올지 모른다는 거지. 근데 그것도 하나의 방법론은 맞아요. 음. 참외 농사는 십이월, 일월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어, 이, 삼월 정식하는 농가라면 온도가 상승하는 시기이므로 연속 착과는 좀 더 더 수월하지만 어 근데 뭐 순의 양이 문제인 거니까 항상 모든 작물은 똑같아요. 십이월, 일월 겨울을 넘어서는 모든 작물들은 순의 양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순, 순의 양 여하에 따라 음, 뿌리가 힘들기 때문에, 자, 순이 많으면 뿌리가 순을 다 먹여 살려야 된다. 이거를 항상 기억을 해주세요. 그게 팩트니까. 자, 이상합시다. 이 모든 자료들은 차후에 책에다 수록이 될 겁니다. 음, 이상입니다.